뭘 그렇게 놀라냐? 서운하게.
야, 가짜나 떨고 놀아지. 어, 어쩐 일로?
어쩐 일이라니. 미우나 고우나 한 집에서 몇 년을 같이 살았는데 친구가 죽었나 살았나 궁금하지도 않았냐?
궁금했지. 잘 지냈어? 문자니까 답장 왔더라.
잠깐 얘기할 수 있어? 잠깐이면 돼.
야, 나 학교 가야 하는데.
잠깐이면 돼. 별일 없지?
응.
영재야, 나 부탁이 있는데 원작이 너 되게 좋아하잖아. 네가 뭐 해달라면 웬만하면 다 해주고. 네가 내 얘기 좀 잘해주면 안 될까? 나가 살 때 구할 때까지만 한 몇 달만 살게 해주라고. 어차피 내가 가봤자 듣지도 않을 거고 네가 얘기 좀 해주면 내가 찾아가기가 덜 그럴 것 같아서. 영재야, 부탁 좀 하자.
웬만하면 도와주고 싶은데 미안하다.
왜? 안 돼?
근데 뻔패야, 너 알면서 모른 척하는 거야? 아니면 진짜 물어봐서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?
무슨 말이야?
야, 너 진짜 뻔뻔하다. 너 서울 튀는 바람에 너 쫓겨날 판이야. 이게 너 때문에, 씨. 뭐? 다시 들어가게 달라고? 나 나 책임질 거야?
나쁜 놈.
누가 누구 보고 나쁜 놈이래. 내 인생 네가 알아서 살아. 같은 처지끼리 누가 누구 보고 도와달라는 거야? 에휴, 간다. 야, 앞으로는 이를 가지고 찾아오지 마.